안녕하세요, 임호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프리랜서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사장님, 저 그만둡니다. 그리고 저 삼 년 일했으니까 퇴직금 천오백만 원 계산해보니까 나오거든요. 그거 이 주 이내에 주지 않으면 저 노동청에 신고합니다. 물론 이렇게 세게는 얘기는 안 하겠지만 이 문자를 받고 찾아오시는 사장님들이 정말 많거든요. 특히 이제 정부가 근로자로 프리랜서를 추정한다. 쉽게 말해서 기본적으로 모든 프리랜서는 근로자로 보는 거예요. 근로자가 되면 뭐가 문제겠어요? 퇴직금, 주휴수당, 연차수당, 각종 사대보험. 사장님, 삼 년 동안 안 주신 거 몰아서 주십시오. 이런 경우가 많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프리랜서 계약에 대한 모든 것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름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실질적인 근로 형태가 중요합니다. 사장님들이 가장 착각하시는 게 계약서 제목에 프리랜서라고 썼고 대체적으로 내용도 지피티 돌리니까 프리랜서 계약이던데요? 그러면 문제 나중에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합니다. 근데 노동청이나 재판부는 계약서의 제목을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실질적으로 일을 어떻게 했는지가 중요합니다. 쉽게 말해서 사장님이 이 사람을 동등한 어떤 프리랜서 파트너로 보았는지 아니면 자신의 지시에 따라서 움직이는 종업원, 근로자로 보았는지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법원에서는 일곱 여덟 가지로 근로자를 판단하는 기준을 주고 있는데요. 오늘 이거 설명하면 아마 보시다가 나가실 거니까 일단 간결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프리랜서는 원칙적으로 결과물을 파는 거지 자신의 시간을 회사에 투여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쉽게 말해서 아홉 시까지 출근하십시오. 점심시간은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입니다. 꼭 지켜주시고요. 퇴근은 여섯 시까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근로시간을 고정적으로 명확하게 설정하는 것은 근로자의 판단하는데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두 번째로 이거 폰트 이렇게 바꾸시고요. 저거 색깔도 더 제대로 바꾸시고 이거 열두 시까지 완료해주세요. 오전 과업이십니다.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업무를 지시하는 것은 프리랜서가 아니라 근로자로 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럼 사장님들이 아니 프리랜서도 뭐 피드백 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그 정도나 그 형태가 중요하죠. 매일매일 몇 시까지 컨트롤하고 이러는 게 프리랜서는 아니지 않습니까? 진짜 프리랜서, 뭐 예를 들어서 도급계약이라면 홈페이지를 일단 만들어 주시고요. 피드백 검수할 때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지, 이 홈페이지는 이렇게 만들어 놓고 옆에 앉으셔가지고 이거는 이렇게 고치시고요, 결제 페이지는 이렇게 하시고요, 매일매일 이러한 모든 부분을 컨트롤하는 것은 프리랜서가 아니라 근로자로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여러 가지 또 표지가 있는데 비품이나 도구 같은 것도 중요하죠. 회사에 노트북을 쓰라 하거나 어떠한 회사의 장비를 이제 임시로 대여를 근로기간 동안 대여를 하는 것도 아, 이 사람이 프리랜서가 아니라 근로자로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프리랜서 디자이너가 왔는데 회사가 맥북을 제공합니다. 여러 가지 회사 계정을 쓰고요. 자리도 지정해 줍니다. 사장님이 의무를 덜 하기 위해서 프리랜서로 쉽게 고용을 했는데 실질적으로는 회사 공간에 오고 출퇴근 시간도 정해져 있고 회사 장비, 회사 계정, 사실상 옆에 있는 김대리랑 다를 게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면 백 퍼센트 판-, 근로자로 판단될 수 있습니다. 사실 근로자로 써야 되는데 프리랜서로 쓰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저한테 상담 제일 많이 오시는 분들이 학원, 우리 필라테스, 헬스장 선생님들, 요가 선생님들이 가장 많이 찾아오십니다. 선생님들도 많이 찾아오고 원장님, 관장님도 많이 찾아오십니다. 강사님들 삼 점 삼 퍼센트 계약서 많이 쓰시잖아요. 더 좋으실 때도 있죠. 왜냐면 사 대 보험 많이 떼잖아요. 그래서 삼 점 삼 떼면 돈 받는 게 늘어나니까 좋은 거죠. 근데 우리 삼 점 삼 받으면 뭐가 보장이 안 돼요? 연차 안 되지, 주휴수당이 뭐가 있습니까? 자기가 삼 점 삼 근로자면 오 년, 십 년 일해도 퇴직금 못 받지 않습니까? 이건 불리한 거죠. 우리 강사님들 삼 점 삼 계약서도 쓰시고 시간표도 원장님이 짜주시고 커리큘럼, 뭐 각종 교재까지 원장님이 정해주시죠. 그리고 학생 상담일지, 뭐 강의일지 이런 보고 체계도 갖춰져 있고요. 그렇게 되면 근로자로 볼 가능성도 높겠습니다. 진짜로 프리랜서로 쓰려면 강사가 자발적으로 커리큘럼도 만들고 여러 가지 시간표, 교재 이런 것에 선택권을 줘야 됩니다. 만약에 그게 어, 타협이 안 된다고 하면 근로자로 채용하셔야죠. 두 번째 업종으로는 디자인과 용역업체입니다. 상주 프리랜서. 참 무섭죠, 개념이. 뽑아놓고 피엠이, 프로젝트 매니저가 맨날 매일 아침에 컨트롤을 합니다. 회의에 참석하게 하고 여러 가지 지시를 하면서 매일 보고를 하게 하고, 그 다음에 야근도 엄청 합니다. 퇴근도 잘 못하고 점심시간, 뭐 출근시간 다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퇴직금이나 못 받은 수당도 청구할 수 있거든요. 왜냐면 프리랜서 계약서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결국은 프리랜서 말 그대로 프리잖아요. 어떤 회의 참석이라든지 업무에 있어서 어느 정도 자율도를 부여를 해주셔야 됩니다. 회사에 오, 불가피하게 오더라도 그런 자율성을 부여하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사 대 보험 다 들어주고 이거 수당 주면 저희는 뭐 남는 게 없는데요? 맞습니다. 어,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그럼에도 뭐 출퇴근도 시키고 지시 뭐 여러 가지 근로자로서 활용을 하시려면 어, 좀 세게 얘기하겠습니다. 잔머리를 굴리기보다는 그냥 정직원으로 채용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지금 당장 사 대 보험 아끼려다가 나중에 삼 년치 퇴직금, 각종 수당, 사 대 보험, 사업주분 미납액, 각종 과태료까지 이렇게 몰려오면 아시잖아요. 나중에 안 줬던 걸 주려고 하면 그것만큼 아까운 거, 실제로 회사에 돈이 없을 수도 있고요. 이러한 사태를 막기 위해서는 처음부터 정직원을 뽑고 차라리 어떤 국가로부터 채용에 따른 보조금을 받는 편이 낫습니다. 지금 우리 회사 직원들 혹은 내가 맺은 계약이 사업장에서 안전한지 헷갈리실 거예요. 이거 요새 정부가 프리랜서들 다 근로자로 본다는데 이거 나중에 덤탱이 쓰는 거 아니야? 미리 점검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면 사장님들 골치 아파지시거든요. 또 당연히 그냥 대여금이었으면 사장님 폐업하고 뭐 극단적으로 회생 파산하면 안 갚으셔도 되는데 이게 임금 체불로 가버리면 형사처벌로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어요. 근로자인지 프리랜서인지 판단하는 기준과 더불어서 노동청이 이제 제시한 어떤 프리랜서 근로계약서 이런 것을 잘 종합을 해서 안전하게 계약하실 수 있는 표준 계약서를 만들어 봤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필요하신 분들은 별도로 이렇게 이 링크에 연락을 주시면 제가 잘 정리를 해서 전달 드리겠습니다.